초등학생들에게 코딩 교육은 필요할까요? 그리고 어떻게 교육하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초등 코딩 교육의 필요성, 방법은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은 누가 뭐래도 정보화 사회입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도 컴퓨터, 코딩 교육에 대해 어느 정도 관심을 갖고 계셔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출발! 제가 십이월 초 교육부 발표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주요 내용 핵심 정리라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디지털 소양을 중요하게 생각하여 기초 소양으로 강조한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디지털 소양은 바로 오늘 말씀드릴 컴퓨터 코딩과 직결되는 내용입니다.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코딩 또는 코딩 교육이라는 말은 이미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그것이 무엇이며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가정에서 어떤 도움을 주는 것이 좋은지 알고 계신 분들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코딩의 뜻이 무엇일까요? 인터넷 학습 용어 사전에서 코딩을 찾아보니 주어진 명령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입력하는 것이라고 나옵니다. 좀 더 넓은 의미에서는 프로그램을 만든다는 뜻의 프로그래밍과 동일한 개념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컴퓨터 정보 용어 대사전에서는 코딩을 데이터 처리 장치가 받아들일 수 있는 기호 형식에 의해서 데이터를 나타내는 것, 프로그램 언어 또는 기계 언어를 써서 프로그램을 기술하는 것이라고 나옵니다. 결국 코딩은 기초적인 프로그래밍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코딩 교육은 세계적으로도 정규 과목 또는 필수 교육으로 교육과정에 도입된 경우가 많고, 우리나라에서 초등 코딩 교육은 연간 열일곱 시간 이상, 중고등 코딩 교육은 서른네 시간 이상 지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디지털 기초 소양 및 정보교육 관련해서 초등에서는 실과 교과를 포함하여 학교 자율시간 활용을 통한 서른네 시간 이상 실수 확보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수록 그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초등에서 코딩 교육은 오, 육 학년 실과 과목에 관련 내용이 추가되어 실시되고 있으며, 학교에 따라서는 초등 삼, 사 학년에서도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을 활용하여 운영되는 곳도 있습니다. 사실 코딩 교육은 초등에서 연간 열일곱 시간 이상으로 배정되어 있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운영되는지는 각 지역마다 학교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코딩 교육에 있어서는 전국 공통의 통일된 지침이 없습니다. 또한 코딩 프로그램도 다양하고 관련 책들도 아주 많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평소 집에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이용하여 게임을 합니다. 자극적이고 별로 공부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이 아이들에게 가정에서 게임 대신 코딩 프로그램을 접해보도록 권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사교육 없이 충분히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굳이 코딩 전문 학원을 찾거나 고민하지 마시고 집에 인터넷이 연결된 컴퓨터만 있으면 얼마든지 해볼 수 있습니다.
앞서 코딩은 프로그램을 만든다는 뜻이 프로그래밍과 동일한 개념으로 사용된다고 했는데, 이러한 프로그래밍 언어 중 하나인 엔트리가 스크래치와 함께 소프트웨어 교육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엔트리 사이트에 접속하여 아이들이 직접 코딩을 접해보도록 하면 좋습니다. 아마 많은 학교에서 코딩 교육을 실시할 때 엔트리 사이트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엔트리는 네이버 커넥트 재단에서 비영리로 운영하고 있는 교육용 소프트웨어입니다. 네이버나 다음, 구글 검색에서 엔트리 또는 엔트리 코딩이라고 치면 사이트가 나오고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홈페이지 커뮤니티에서는 엔트리 유저들과 다양하게 소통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크래치도 코딩을 접해볼 수 있는 유용한 사이트입니다. 스크래치를 이용하면 게임, 애니메이션 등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고 그 작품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스크래치는 엠아이티 학생들이 여섯 살에서 열여섯 살까지의 아이들을 목표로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실제로 코드를 입력하는 대신 따라하기 쉬운 시각적 코드 블록을 끌어다 놓아 다양한 스토리와 게임을 프로그래밍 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너무 신나.
끝으로 아이들이 코딩 교육 관련하여 강력 추천하는 사이트는 이솝입니다. 이솝은 이비에스 소프트웨어 교육 플랫폼의 약자로 소프트웨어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수준별 맞춤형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전 국민 무료 소프트웨어 교육 온라인 플랫폼입니다. 이솝에는 아이들의 수준에 맞는 다양한 컴퓨터, 코딩 강좌가 있고 본인이 만든 코딩 프로그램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앞서 소개한 엔트리, 스크래치, 파이썬, 에이치티엠엘, 씨, 자바 등의 소프트웨어 실습 도구 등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학교에서 오, 육 학년 실과 시간 컴퓨터실에 가서 엔트리 혹은 스크래치 등의 코딩 프로그램을 처음 접해보면 아이들은 신기해하고 재밌어합니다. 그런데 집에서 미리 관련 프로그램을 사용해본 아이들은 훨씬 더 자신감을 갖고 수업에 임할 수 있습니다. 그건 굳이 선행이라기보다는 코딩 프로그램에 익숙해지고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물론 코딩 프로그램은 아이들이 평소 하던 게임과 비교하여 단순하고 화려하지도 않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은 본인이 프로그램을 짜고 수정해 나가며 고민하는 과정에서 커다란 기쁨과 성취감을 느낍니다. 스스로 노력하여 단계를 올리고 예전보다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며 다른 친구들과 서로 만든 프로그램을 공유하며 자극을 받고 더 분발하게 됩니다. 아이들이 코딩 프로그램을 접해보기 전 부모님들도 한 번씩 직접 미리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마 부모님들보다 아이들이 훨씬 더 익숙하고 잘하겠지만 막연하게 아이에게 맡기는 것보다 부모님들이 코딩 프로그램의 특징을 알고 해본 경험이 있으면 아이와 소통하는 데 보다 원활하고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적당한 코딩책을 사줘서 아이가 그것을 읽어보며 직접 해보도록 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제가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초등 코딩으로 검색을 하니 국내 도서로 모두 칠십구 권이 검색되었고 그중 초등 대상책은 서른세 권이었습니다. 그만큼 시중에 다양하고 괜찮은 코딩 관련 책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봤을 때에는 길벗에서 나온 초등 코딩 인공지능 무작정 따라하기 with 엔트리, 초등 코딩 스크래치 무작정 따라하기, 제이펍에서 나온 송쌤의 엔트리 게임 코딩학교 등이 괜찮습니다. 물론 이 책들 외에 다른 코딩책을 선택해도 커다란 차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 아이들이 문해력이 부족하다 보니 코딩책을 읽어도 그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좀 더 관심을 갖고 책을 사주는 것에 만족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책을 보며 진도를 잘 나가고 있는지, 큰 어려움 없이 실습을 하는지도 중간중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아이들에게 컴퓨터 관련하여 한글 자판을 미리 익히도록 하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스마트 기기에 익숙해서 컴퓨터 자판도 외워서 잘 칠 것 같으시죠? 아닙니다. 아이들이 스마트폰의 자판은 눈을 감고도 칠 수 있는데 컴퓨터의 한글 자판은 모르는 아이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흔히 말하는 독수리 타법인 아이들이 대부분입니다. 저희가 어릴 때는 한컴 타자 교실을 통해 한글 자판을 익히는 것도 재미있는 놀이 중 하나였는데 요즘 아이들은 워낙 스마트폰에 익숙하다 보니 컴퓨터 자판 외울 생각은 하지 않고 그렇다 보니 너무 느리게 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가정에서 시간이 있을 때 영타까지는 아니더라도 한글 자판은 외울 수 있도록 권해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에도 한컴 타자 교실의 게임을 통해 쉽게 익힐 수 있으니 조금만 신경 쓰면 금방 좋아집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진행하는 방과 후 교실의 컴퓨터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굳이 컴퓨터 학원에 보낼 필요는 없고 아이가 혼자 집에서 책을 보며 코딩 프로그램 익히는 것을 힘들어한다면 가볍게 학교에서 진행하는 방과 후 프로그램을 통해 배우도록 하면 됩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초등 코딩 교육의 필요성, 방법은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봤습니다. 코딩은 주어진 명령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입력하는 것으로 흔히 프로그래밍과 유사한 의미입니다. 앞으로 코딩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굳이 학원이나 사교육에 의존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중에 코딩 관련하여 괜찮은 책들이 많으니 그중 적당한 것을 구입하여 아이들이 가정에서 코딩 프로그램을 통해 스스로 접해보면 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엔트리, 스크래치이며 이비에스에서 만든 이솝 사이트도 아주 유용합니다. 아이들에게 미리 가정에서 연습해보며 접해볼 수 있도록 한다면 분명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